3, 2, 1. 그래.
이제 좀 맞는군.
좀 안 맞았는데? 내가 너무 빨리 했는데?
안 맞았어.
다시 해보자. 3, 2, 1. 아.
한 박자 쉬고 짝이랑.
아,
3, 2, 1.
아니, 한 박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자.
어.
하나, 둘, 셋.
다시 하는 거야. 오?
맞나?
맞는 것 같아.
아니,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
안 맞았지?
안 맞았어요.
맞는 척 하지 말라.
저 귀 굉장히 좋거든요.
아, 근데 이게 조금 delay가 있어. 각자 간의 delay.
맞아, 살짝 그런 것 같아. 하나, 둘, 셋.
맞지 않았어?
<laughs>
방금 맞았는데, 내 거에선.
안 맞았어요.
하나, 둘, 셋.
안 맞았어요. 이것도.
내 거에서 아, 안 맞았어, 내 거에서도.
안 맞았어 이것도.
이거 은근 재밌는데.
그러니까 이게 delay가 있다니까.
하나, 둘, 셋.
짜장면 탕수육은 뭐예요?
하나 둘 셋 말하는 사람보다 우리는 빨리 쳐야 돼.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딱 1에서 치는 거지. 하나, 뭔 소리야?
하나, 둘, 셋.
3에서 쳐.
야, 여긴 진짜 잘 맞자. 나 여기 뚫리는 거 너무 싫어. 불편해, 여기 뚫리면.
네, 나의 가슴이 뚫리는 것 같은 느낌.
In the area of operation.
밴디님이 다 해줄 거야.
<laughs>
밴디님 밴드 플레이 해주시겠지?
예, 해볼게요.
Op 4 drone located the biohazard
오, 가장 중요한
오, 밴디님.
container.
오.
내가 밴디지였으면 데이지의 피를 받아 그냥 바로
오.
로나미지.
밴디타로 갔어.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이거 깔아줄게요.
저는 그냥 제 몸에다 bandage 붙였는데.
나 그냥 밴디타로 그냥
여기다가 수류탄 던질지
10
밖으로 일부러
모르니까 이거
seconds left.
나가고 밴디 타고 있었는데.
깔아줄게요. 어때요? 좋죠?
예.
하나 더 깔아줄게요.
Down to 5 seconds.
근데 이거 예건님도 밴딧 자고 하는 것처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몰려.
Op 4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이거요, 이거. 아, 이거 아이들.
보여.
이거 그 뭐지? 그거 태처 터지면 다 터져가지고 저것도.
터지라 해요?
예, 그래요.
<laughs>
앞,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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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혹시 모를 일 방패를.
앞뒤가 똑같은 저.
야, 아카나!
응?
수류탄 굴러오지? 주워서 저기다 던져버려.
주워서 콩님한테 던져버릴 것 같은데? <laughs> 아이, 구멍이 타고 다시 못 던져.
야, 주워서 저쪽 어디다 던져.
쉬쉬쉬쉬쉬쉬쉬.
She's gone. Every.
나 지금 쌈박질의 한복판에 있거든?
어?
늦은 것 같은데?
아,
<laughs>
<laughs> 나 진짜 날아가는 거 봤음.
밴드 플레이 안 실패.
<laughs>
<laughs>
밴디 플레이가 불러온 죽음.
어. 글라즈. 아, 아프다 글라즈.
그냥 막 붙이고 가요. 하다가.
<clears throat> 킹, 나 그것 좀.
뭐. 어?
부상 월샷으로.
한 대 더. 피사 하나만. 오케이, nice.
아, 부끄러워.
왔어 거기?
온 것 같아.
아, 죽었다.
왔어요. 확실스, 확실스.
확실스 대처.
같은 팀의 죽음으로 깨닫다니 그거를.
알았어요, 알았어요.
2층은 다 비었어.
아니요.
Op 4 is securing the container.
들어왔다!
봤음.
하나 들어왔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CCTV로 보고 있어. 여기 CCTV 이것 좀 봐줘요.
나, 오케이, 나 보고 있어, 나 보고 있어, 나 보고 있어.
헤드폰
아우.
아, 들어왔다. 둘, 둘, 둘.
Biohazard container.
오토바이 앞에, 오토바이 앞에.
내가 막을게.
밖에도 있어, 밖에.
일단 내가 점지를 막고 있어 내가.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빠져요.
야 점지 막을 거, 야 그렇게 할 거면 나 살려라 차라리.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빠져요.
그럴까요? 네, 그래서
헤딩 좀 게임 끝나는 거 아닌가? 아, 다음인 줄.
아직 들어와 있어, 오토바이 앞에.
오토바이 앞에 있다고?
10호였어요? 10호였어요? 어, 10호, 오토바이 뒤에 있어, 오토바이 뒤.
없는데?
뭐야, 없으면 저거 점지가 풀려야지.
제가 나 오이사게 오이사.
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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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아
누워있을 거야, 저쪽 그 쓰레기통 뒤에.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밖에도 있으면 그냥 내보내지 마요. 그냥 내밀지 마요. 그냥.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들어왔다,
다시 들어온다.
They've ceased
들어왔다, 다시.
아니 다시 나갔다.
attempting to secure the
쓰레기통, 쓰레기통, 쓰레기통.
아니다, 다시 들어갔다.
container.
쓰레기통에.
그냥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CCTV 깨짐. 그냥 보여주지 마요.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container.
다시 쓰레기통. 아니, 나갔다.
Protect the
다 없다.
들어왔다.
들었다
biohazard container.
또 쓰레기통 뒤에 있겠지?
들었다 들었다. CCTV 살아있어?
아니?
아니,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감각.
야, 위에 올라온 것 같은데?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 조심.
오른쪽, 오른쪽.
Op 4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그 2층에 있는 것 같은데?
Intervene immediately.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아, 2층에서 맞은 거 아니야?
갈등하다 죽음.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그냥 저쪽을 뚫고 들어갈게요.
어디서 맞?
neutralized.
그 앞에 있어.
아하.
여기서 깊숙이 들어가. 어.
와.
야, 여기 세 명 있네? 2층 누구야?
그렇네. 2층 없었네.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대리운전.
1577?
근데 왜 그게 앞뒤가 똑같지? 1577인데?
1577 1577이잖아요.
아, 앞하고 뒤가 아, 앞에 네 자리하고 뒤에 네 자리가 똑같다고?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부끄럽구만.
부끄럽구만.
그렇구나.
부끄러워요.
아, 핫케이크 먹고 싶다. 만들어.
아, 나 아칸이 쓰러뜨린 것 때문에 마이너스네.
도로도로도 2층 같은데?
아하.
영광의 마이너스다. 아칸이를 녹이난 영광의 마이너스다.
하지만 졌지. 나는 그 싸움에서 졌어.
그게 operator name이랑 그거 할 때 걔네가 잘못했어요.
Insertion in 10 seconds.
변형을 잘못했어요. Operator name이랑 특수 능력이랑 헷갈렸나봐.
Insertion in 5 seconds.
아, 하나 5점밖에 안 남았어.
몇 층임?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unknown.
2층에.
2층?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2층 됐을까?
Yes, 2층이에요.
Biohazard container located.
발견했으마?
야, 여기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그냥 빨리 올라가.
발견됐네.
위에 안 맞췄어. 위에 안 뚫렸어.
후아이 엔타이데스 엔타로 가덴.
I'm
어?
저 떨어드릴까요? 애쉬 있는데?
네.
yes, 맞아.
Yes.
자, 여기 3방향 동시에 뚫자.
하면 이제 올라가면 죽는다.
잠시만요. 저 뿅뿅이 좀.
선생님, 나는 이거 그거야. 딴 애가 뚫어야 돼.
그래? 그럼 뚫을게 그냥.
지금 들어가면 죽어요. 나 죽었어요. 그래서. 저 살리세요.
여기까지 어떻게 와?
아, 저걸 못 잡았어. 키리님, 나
뒤에도 있네.
야, 너도 여기까지 기어와.
이거 help 좀. 머리 숙여.
자기들이 안전하게 기어와야지.
콩코레. 그럼 콩코레.
도망가면 죽는다.
터졌다. 아.
야, 저거 누워. 와, 나 저거 예건 줄 알았네.
점령인데 한번 들어가 볼 친구?
저요.
Secure the container.
거기, 왼쪽, 왼쪽. 키리님 왼쪽. 그 왼쪽. 그 왼쪽 문이죠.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들어왔다.
키리 숨어있어. 내가 쫄게. 오면은 혹시.
키리님 오른쪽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른쪽으로 봐야 돼.
붙어. 거기 딱 붙어 벽에. 키리야.
저기야, 딱 붙어있다. 죽었다.
Securing the container.
오른쪽으로 빠져서 나올 거야.
온다. 앞에 wall shot.
펴!
Wall shot, wall shot.
아니야.
아, 네. 아니요.
그쪽 문 쪽에, 문 쪽에.
Nice.
Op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Wow.
이게 팀플. 팀플. 난 그리고 유플.
들어가서 저기 기도 숨어요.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Stop.
와! 아, 깜짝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깜짝아.
저 어떻게 잡은 거야?
이러 잡은겨?
예, 아니, 방패 사이로 보여가지고 헤드라인 잡고 쏜 거죠.
오.
아, 깜짝 놀랐네. 아.
짱이다.
밑에 shotgun이, 아, 이거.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나 mute 왜 했지?
슬퍼하지 마, no no no.
야, 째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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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슬퍼하지마, no no no.
언제 가냐 나.
No no no.
야, 그런 노래 아니야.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니야, no no no.
Must remain within the designated mission area. Op 4 located the biohazard
정말요?
레알로요?
container.
키리가 좀 아픈가 봐.
네, 그건
아, 슬퍼하지 마. 아, no no no.
던지기만 해보라.
아, 혼자가 아니야. 아, no
no no
10 seconds to insertion.
no no.
no.
밥상 차리는데 뭐 하시는 거죠?
지금 밥상머리 앞에서 밥상
5 seconds left.
이건 여긴 fake다.
Stay within the area of operation.
지금 그걸 준비하고 있잖아요. 반찬.
CCTV 가동!
미안해요. 미안해요.
Op 4 drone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미안해요. 아니, 진짜 미안해요.
어디 어디?
좋아요.
저 모르고 팀킬했어요. 뒷마당. 앞마당. 뒷마당.
여기가 닉네임 진짜 죽여버려요.
야, 부상 하나 더! 빨리 뛰어! 키리야, 여기 잡아! 아, 나 살려 그냥. 너 위험하다.
아카님 제방 알죠?
몰라요.
아.
한 마리 부상.
오, 또 double kill. 오케이.
식당 앞쪽에.
부상 두 개 다 처먹었네 내가.
오, 멋있다. 10% double kill이라니.
Op 4 last stop standing.
어, 그거 봤어요? 나도 봤는데. <laughs> 와,
오케이.
Op 4 eliminated.
엄청 잘 쓰셨다, 이번에.
Mission successful.
녹화해야 되는 녹화.
All kill이네?
저게 헤드 맞았네. 쩔어 부른다.
녹화, 헤드님 녹화.
<laughs> Aimbot이야, aimbot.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다 녹화했어요, 녹화했어요. 두루두루둔. 나 왜 총보다 스나가 장거리가 더 잘 맞지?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총보다 스나가?
총보다 스나.
다니 스나가 더 잘 맞췄나?
권총이 아니에요. 총보다 권총이 아니에요?
아, 총보다 권총이.
아,
Do your best or die.
햄도 점원 만들기 하자, 우리. 프로젝트 트레버.
아, 나 진짜 운동할 거야 이제. 이번 주 딱 끝나면 운동할 거야. 토익이랑. 아침에 좀 바빠지겠다. 저녁에 밤에 일찍 잔다 이제. 밤에 니들이랑 못 논다 이제.
와, 짱이다.
혜진님 누르잖아요.
1, 2층.
우리 다 같이 생활형 패턴을 밤에는 자는 걸로 하자.
그러니까 12시에 방송을 하고, 그때
10 seconds to go.
1시, 1시.
아, 1시나 12시요.
12시 너무 일러.
5 seconds.
1시에 무조건 방종. 그 후 바로 수면.
무조건. 그치.
오케이? 바로 수면 후 아침에 일어나서 일단 운동 갔다가 토익 공부 좀 하고 이제 유튜브 업로드 딱 건 다음에 방송을 딱 시작하는 거지.
Location of biohazard container unknown. Clear to engage.
유튜브 업로드 걸고 방송 시작하면 안 되는데.
아침이라도 유튜브 업로드 하고 운동을 가야겠다.
그래서 몇 층?
아이,
몇 층이냐면 나도 몰라 아직.
3층이야, 3층. 아, 2층. 3층, 3층.
조용히 말하는
2층, 2층.
이 게임은 3층이 어딨어?
조용히 하세요.
아, 2층, 2층.
너 진짜 충성 못 되니?
어, 저기다. 아니. 다 집에 있나 본데 얘네?
응.
아, 저 침대방?
드론 굴러가유.
자바리. 아니다.
뭐 진짜 왜 아무도 없냐? 지하 아니야?
3층 아니던데?
지하는 아니었어요.
3층 아니야, 3층 아니야. 3층 아니야! 그때?
뭐야, 1층, 1층 아님 1층? 주방.
1층이네. 1층 주방 쪽이네.
제모 소리가
아, 1층이네.
주방 2층이야.
네, 전판 저희 그 있는 데네.
주방 2층이야.
어.
여기 뚫어줄까?
아래로 떨어져. 어.
일단 저쪽 뚫어놨거든요? 저쪽 방.
아 그래? 어, 그거 볼래.
식당 안에 없어요.
뭐야?
남자답게 내려가!
거기인가?
있나 본데요? 소리가 안 나는데?
뒤지는 줄 알았네. 어우 씨.
어, 옆에 있다, 애들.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기자님 수류탄이 날아갈
저기.
Hostile activity.
와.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이게
오,
Stop securing the container.
헐,
15, 와.
4 last stop standing.
앞에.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맞아.
이것도 녹화다.
Op 4 eliminated.
톡 쏴서 나 굉장히 잘 쓰시네요.
이번 판 미쳤다.
헐.
이만큼 미쳤다. 와, 10kill이야, 헤드님. 굉장하다. 괜찮아요.
제 총에, 아, <laughs> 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맞아요. 반명이는 얼마나 우리를 싸 죽이는데.
<laughs>
야, 우리 진입 멋있었다.
멋있다.
들어갔네. 아, 좋았어.
우르르 들어갔지, 우르르.